우리 인생은 마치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습니다. 바다를 항해하다 보면 끊임없이 물결이 출렁이는 것을 경험합니다. 때로는 또 큰 풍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때로는 또 바람이 불고 큰 풍랑이 덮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는 것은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이 계시고 그 주님을 우리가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주님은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났을 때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 풍랑을 뚫고 우리를 찾아와서 또 우리 손을 잡아 일으켜 주시는 참 좋으신 분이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만날지라도 견뎌내고 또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풍랑 위를 걸어서 나를 찾아와 또 내 손을 잡아주시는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고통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 고통의 현장에 친히 찾아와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풍랑을 뚫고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예수님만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힘을 내어 그 고난을 극복해야 합니다. 순간순간 또 주님을 바라보고 고난을 극복해야 됩니다. 풍랑을 뚫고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본 베드로, 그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바다에 몸을 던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물 위를 걷는 체험을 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반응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풍랑이라도 몸을 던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람을 보면 다시 물에 빠지듯이 고난의 환경을 바라보면 다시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중요한 것은 주님을 계속적으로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한 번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우리의 삶의 생활 패턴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믿음이 내 생활 방식이 되어야 합니다. 혹시 지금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또 믿음의 항해를 하고 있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풍랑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풍랑을 뚫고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절대로 고난의 환경을 바라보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다시 빠지기 때문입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담대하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물 위를 걷는 놀라운 믿음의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 풍랑을 극복하고 주님과 함께 배에 오르는 놀라운 믿음의 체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옆 사람에게 이렇게 축복합시다. 주님께서 다시 하겠습니다. 옆 사람을 보면서 인생의 풍랑을 뚫고 찾아오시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 22절과 23절을 보겠습니다. 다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아멘. 요 앞단락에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오병이어, 즉 물고기 2마리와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후에 예수님을 이렇게 임금을 삼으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 6장 15절에 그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임금 삼으려고 하는 그 무리를 예수님이 다 돌려보내시는 동안에 제자들에게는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무리를 다 보내신 후에 예수님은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산에 올라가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높임을 받기보다는 하나님과의 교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습니다. 지금의 상황은 제자들은 예수님 말씀에 순종했고 또 예수님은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계시는 아주 평온하고 고요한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은 어땠을까요? 현실은 달랐습니다. 우리 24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제자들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거센 풍랑으로 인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다가 어려움을 만나는 것, 이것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럴 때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셨는지 잘 보고 그분을 따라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이기 때문입니다. 25절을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밤 사경에. 당시 유대인들은 로마의 그 환경을 영향을 받아서 저녁 6시부터 아침 6시까지를 내수로 나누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녁 6시부터 9시까지 1경, 6시부터 12시까지 2경. 그래서 4경은 네 번째 시간을 말하는데 새벽 3시부터 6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은 밤새 풍랑으로 죽을 고비를 넘기며 수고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밤새 기도하시다가 이제 새벽 3시가 넘어서야 비로소 움직이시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처지에서 보면 모진 고통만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 것이지요. 25절을 다시 보겠습니다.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풍랑이 있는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상상해 봅시다. 예수님이 풍랑 한가운데의 바다를 걸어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아마도 거대한 풍랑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온몸이 흠뻑 젖으셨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모든 불편을 감내하시고 풍랑을 뚫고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행하셨던 모습을 가만히 보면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가장 손쉬운 해결책이 뭘까요? 풍랑을 잠잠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안 하고 그 풍랑을 친히 다 맞으시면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습니다. 풍랑은 여전히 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은 풍랑을 잠잠케 하신 것이 아닙니다. 또 제자들이 당하고 있는 그 고통을 제거해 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자신도 그 고통의 풍랑을 맞으면서 제자들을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비바람을 맞으시고 또 온몸이 바닷물에 다 적시는 그 불편을 감수하면서 제자들을 찾아온 것이 예수님이 선택하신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온몸이 힘들고 밤새도록 기도하시면서 이렇게 힘들고 고단해도 풍랑을 뚫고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왜 찾아가셨을까요? 제자들의 그 연약함을 아시고 또 불쌍히 여기셨고 또 제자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제자들에게 가셨습니다. 풍랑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찾아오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행하신 일에 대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앞으로 우리가 행할 기준이 됩니다. 풍랑을 뚫고 바다 위를 걸어 제자들을 찾아오신 예수님을 보고 제자들은 어땠나요? 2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아멘. 사실 제자들이 이런 믿음 없는 모습을 보인 이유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알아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그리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풍랑을 만나서 막 사투를 벌이고 있을 때 예수님이 잘 안 보입니다. 깜깜한 새벽, 또 풍랑이 있는 바다 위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잘 안 보입니다. 예수님의 음성이 안 들립니다. 주님이 찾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어렵게 만드는 그 풍랑만 보입니다. 주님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어려운 현실에만 몰두해서 보이지 않습니다. 이때 주님이 어떻게 하셨는가가 우리가 오늘 생각해 봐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부분 27절에서 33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믿음으로 행동하게끔 하는 인도하시는 그러한 부분입니다. 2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제자들은 풍랑 때문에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보고 나서도 두려워했습니다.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예수님인 걸 몰랐으니까요. 확신이 없었으니까요. 이에 예수님께서는 너의 상황 속에, 풍랑 속에 나도 있다. 내가 지금 여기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를 사랑하셔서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향해 품었던 바로 그 마음을 우리도 주님을 향하여 품으라는 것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반응합니다. 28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께 예수님이 맞다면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이렇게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풍랑입니다. 죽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이 상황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뭐라고 기도해야 하겠습니까? 예수님, 좀 풍랑 잠잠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풍랑이 잔잔하게 되는 것도 해결책이지만 풍랑이 있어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님께 갈 수 있다면 이보다 더 좋은 해결책이 어디 있을까요? 베드로는 지금 풍랑을 잔잔하게 하는 그런 해결책이 아니라 자신이 풍랑을 뚫고 주님께로 가는 그 믿음을 허락해 달라고 합니다. 본질적인 해결책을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랑이 그치면 지금 당장 문제는 잠깐 해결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해결책은 본질적인 것입니다. 앞으로 어떤 풍랑이 닥쳐도 내가 그 풍랑을 뚫고 주님께로 가는 그 믿음만 있다면 아무 문제가 없지 않겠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라고 하십니다. 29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잠 오시죠? 잠 오는 것도 제 책임입니다. <laughs> 자, 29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아멘. 네, 오라고 말씀하신 이 짧은 말 속에는 예수님께서 지금 상황은 풍랑이라도 풍랑이라는 정말 어려운 그러한 현실이기 때문에 내가 내게로 오려면 죽을 수도 있어. 그렇지만 걱정하지 말고 내게로 와라. 내가 너에게 찾아간 것처럼 너도 나에게 와라. 나는 너를 구원하는 전능한 하나님이니까 라고 주님이 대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베드로에게 오라라고 하니까 갑자기 풍랑이 잠잠해졌습니까? 아니죠. 문제는 그대로 있습니다. 풍랑을 잔잔하게 하신 다음에 주님이 베드로야 와라 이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풍랑이 여전히 그대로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순종합니다. 쉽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순종하고 담대하게 배에서 나와서 풍랑 속으로 들어갑니다. 주님의 부르심에 주님이 계신 곳으로 갔습니다. 그 과정에서 풍랑이 있건 장애물이 있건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계신 곳에 걸어서 주님께로 갔습니다. 그분이 책임져 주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중간에 갑자기 물속에 빠졌습니다. 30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베드로가 왜 빠졌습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빠졌습니다. 베드로가 주님을 봤을 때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주님을 봤을 때 두려움이 없어서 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바람이 부니까 두려움이 다시 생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려워하지 않고 풍랑을 뚫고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제자들을 바라본 것처럼 베드로도 두려워하지 않고 풍랑을 뚫고 주님께 가면서 그 시선을 주님께 고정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빠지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럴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참 담대한 믿음으로 놀라운 하나님 우리가 때때로 경험을 하지만 때때로 어떤 상황에서 바람과 또 환경을 바라보다가 다시 과거로 믿음이 뚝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지금 베드로가 그런 것입니다. 물에 빠져가는 이 상황에서 베드로는 참 귀한 믿음의 선택을 합니다. 세상과 바람과 물결을 보고 두려워했지만 다시 믿음을 붙잡았습니다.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다시금 주님을 부르며 붙잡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주님께서 베드로의 손을 잡아주셨습니다. 31절을 읽겠습니다. 다 함께 시작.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아멘. 주님은 베드로의 손을 붙잡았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붙잡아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다가 종종 믿음이 작아지거나 또 의심이 생겨서 과거의 문제에 다시 몰입하여 어려움 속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베드로처럼 주님께 은혜를 구하며 살려달라고 외치면 주님은 너 언제는 나를 의심하고 지금은 또 왜 그러냐 이렇게 안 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부르시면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32절을 보겠습니다. 배에 함께 오름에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예수님이 베드로와 함께 배에 오른 다음에야 바람이 잠잠하게 되었습니다. 바다는 다시 평온함을 찾았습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하고 인생의 항해를 무사히 마칠 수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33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 하더라. 아멘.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당신이 바로 메시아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고 믿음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본문의 사건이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행했는데도 불구하고 겪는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몸과 마음이 온전히 제자들에게 행했던 예수님처럼 우리도 온전히 주님만을 향해야 되겠습니다. 풍랑이 있어도 두려워한 마음이 아니라 모든 상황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은 풍랑을 뚫고 나에게 찾아오셨지 않습니까? 장애물이 있어도 찾아오셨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래야 합니다. 풍랑이 있어도 내 시선이 주님께 고정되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바라봤듯이 나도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는 그러한 믿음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현실이 바뀌지 않을 때 또 상황이 바뀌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현실은 그대로 놔두고 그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는 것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입니다. 상황의 그 두려움에 또 집중하지 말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내가 당하는 그 어려움을 놀랍게 해결해 주셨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습니다. 또 보란 듯이 우리가 승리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향하는 내 마음, 주님께로 나아가는 발걸음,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시선, 그것을 항상 가져야 합니다. 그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사탄의 방해가 있습니다. 또는 주님의 뜻이 있어서 여러분이 어려움을 만나게 될 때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그 풍랑을 뚫고 내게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찾아오셨을 때 주님 손 붙잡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면서 주님과 함께 배에 오르는, 그래서 본질적인 그 문제를 해결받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